오늘 엄청 좋은 소식이 떴죠. 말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바로 어도어가 뉴진스에게 걸었던 소속사 지위 보전 및 활동 금지 가처분이 인용이 됐습니다. 저는 오늘 이거 보자마자 소리 질렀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가처분 인용이 된 이유가 뭐냐? 재판부는 현재까지 제출된 채무자의 주장과 자료만으로 채권자가 전속계약상의 중요한 의무를 위반함으로써 전속계약 해지 사유가 발생했다거나 그로 인해 전속계약의 토대가 되는 상호 간의 신뢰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탄이 됐다는 점이 충분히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어떤 점이 어렵다고 봤는지도 나오는데 우선 문건에 대한 설명을 좀 보자면, 재판부는 결정문에서 뉴진스가 주장해온 계약 해지 사유를 대부분 인정하지 않았다. 뉴 버리고 문구가 포함된 음악산업 리포트에 대해서도 전후 맥락으로 볼 때 뉴진스를 버리겠다고 한 문건으로 보기 어려우며 르세라핌의 성공 전략의 일환으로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보다는 블랙핑크 르세라핌 에스파 아이브로 분류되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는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보인다고 풀이했다. 아니, 판사님도 이렇게 생각했어? 저는 놀랐습니다. 판사님이 저랑 생각이 놀라울 정도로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판사가 공식적으로 이건 뉴진스 버린다는 뜻 아니야 라고 인정한 거지. 맥락에 대한 이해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저걸 뉴진스 버린다로 절대 해석 못합니다. 진심으로 뉴진스 버리고 유기한다는 거잖아 라고 해석했다면 이건 병원 가야 하지 않을까. 뉴진스 버린다는 의미라고 억지 부리는 인간들 많이 봤는데 판사가 아니라고 했는데도 버린다고 말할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대표 복귀 이것도 인정 못 받았다고 나오고, 솔직히 말 같지도 않은 사유죠. 지분 하나 없으면서 무슨 자격으로 대표 복귀를 요구하는지 참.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도어 대표를 결정하는 건 어도어 이사회의 권한이자 하이브의 권한입니다. 애초에 뉴진스는 대표를 정할 수 있는 그 어떠한 자격도 권한도 권리도 없어요. 하이브 역바이럴이랑 표절 관해서도 말하는데 하이브 내 다른 레이블 빌리프랩 소속인 그룹 아일릿의 콘셉트도 뉴진스의 표절이라고 보기 어려울 뿐더러 콘셉트가 지식재산권 보호 대상이 되기 모호하다는 점, 피알 담당자의 뉴진스 앨범 판매량 수정 요청은 주가에 영향을 주는 사실관계를 정정하는 것일 뿐 뉴진스 폄하나 모욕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봤다. 현재 표절은 민희진이랑 빌리프랩이 소송 중인데 아마 이건 추후 빌리프랩 재판에서 유리하게 작용될 것 같고, 역바이럴은 아주 상식적인 대답이죠. 사실관계 정정은 폄하라고 볼 수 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주장했었는데 이걸 판사님이 직접 말해주시니 마음이 울컥해지네요. 쌓였던 응어리가 싹 내려가는 것 같아. 뉴진스 측이 어도어가 광고 제작사 돌고래 유괴단과의 협력을 파탄냈다고 주장한 데에 대해서도 이 사건의 당사자도 아닌 돌고래 유괴단 사이에 분쟁이 있었다는 사실만으로 채권자가 전속계약상의 중요한 의무를 위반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겁니다. 아무 상관없는 사건을 왜 들고 오냐? 관련자가 아니라서 해당 사항도 아니다 이거지. 무시의 사건도 말하는데 실제 이 발언을 들었다고 단정하기 어려운 점, 하니가 같은 날 민희진에게 아일릿 멤버 세 명이 채무자 하니에게 불편하거나 딱딱하게 인사했다는 취지의 영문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낸 것을 고려할 때 인사를 했던 점으로 보이는 점, 당시 하이브 씨씨티비의 아일릿 멤버 세 명이 허리 숙여 인사하는 장면이 확인되는 점 등으로 미루어 하니가 인격권 침해할 정도의 발언을 들었다는 것이 충분히 소명되지 않았다. 그렇다고 합니다.
연습생 시절 사진 유출된 것도 어도어가 필요한 조치를 했기에 문제없다고 했고요. 그리고 어도어 변호사비도 뉴진스가 부담해야 한다 하더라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정리하자면 법원에서도 뉴진스가 주장했던 대부분의 사유들이 이게 이 정도로 심각한 사유냐라고 판단한 거죠. 계약을 해지할 정도의 사안이 아니라고. 가처분 인용 이후에 뉴진스 부모들 입장문을 보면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 진짜 손배소 철퇴를 맞아야 정신 차리려나. 전에도 말했지만 뉴진스 애들한테 짧게 말하자면 얘들아, 욕먹는 건 한순간이지만 위약금은 평생 간다. 너네가 돌아가지 않길 바라는 사람들이 더 많지만 정말로 지금이라도 살고 싶다면 어도어가 좋게 좋게 나올 때 돌아가길 바랄게. 지금이라도 돌아가야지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철없던 시절의 일탈 정도로 기억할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진짜 대주영 그 자체다.